안녕하세요. 최근 기아의 스포티지가 삼십 주년을 기념하여 페이스리프트 연식 변경 모델 출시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삼십 주년 에디션은 기존 시그니처 그래비티 모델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모델과 가솔린, 디젤 등 모든 트림의 삼십 주년 에디션 옵션을 추가할 수 있으며 섀도우 매트 그레이 컬러를 선택하실 수 있죠. 연식 변경과 동시에 십팔 인치 휠 추가가 가능하며 일 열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를 기본 적용하였고 이 열 사이드에도 에어백이 기본 적용되었습니다. 연식 변경이 진행되면서 가격 또한 소폭 인상이 되었는데요. 확실히 변경점이 적은 만큼 가격에도 이전과 큰 차이를 두진 않았습니다. 이번 연식 변경과 동시에 자사에서도 기존 모델을 특판 가격이 적용된 물량으로 고객님들께 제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요. 이 특판 물량은 기존보다 훨씬 더 큰 폭으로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현재 스포티지 구매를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잡아 출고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연식 변경은 사실 페이스리프트나 풀 체인지처럼 크게 달라지는 점이 없기 때문에 굳이 비용 부담을 늘리기보다는 합리적으로 구매하는 것을 염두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프로모션 시기를 노려 구입하시는 것이 더욱 좋겠죠. 일단 현재 실시간으로 들어온 물량을 보시면 인기 색상과 다양한 옵션으로 소량 입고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특판 물량은 일단 기본적으로 면세 십 퍼센트 적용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며 여기에 추가적으로 자사 비공식 프로모션까지 중복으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사 프로모션은 오삼요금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 년 계약으로 월 렌탈료를 이십이 퍼센트 낮춰 계약을 진행한 후에 삼 년만 이용하셔도 위약금 영 원으로 반납할 수 있는 혜택이랍니다. 오삼요금제 프로모션 혜택 받으시는 분들은 이런 이벤트도 있으니 참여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혜택 없이 일반적인 방법으로 구매하신다면 취등록세는 물론 자동차세, 공채, 보험료 등 차값 외에 들어가는 비용 때문에 부담을 느끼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자사 혜택을 받고 출고 받으신다면 이런 비용 부담 없이 고정적인 월 렌탈료만 지불하며 이용하다가 계약 기간이 끝나면 감가를 걱정하실 필요 없이 바로 반납이 가능합니다. 아무리 지금은 신차라 해도 꾸준히 타다 보면 감가상각으로 나중에 중고차 가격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경우엔 그냥 반납만 하시면 끝인 거죠. 사고가 날 경우에도 소액의 면책금만 지불하시면 사고의 모든 과정을 업체가 처리하기 때문에 부담 느끼실 필요가 없죠. 게다가 할증도 붙지 않으니 운전을 시작한 초보 운전자에게도 괜찮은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안전 점검이나 정비 서비스, 무료 대차 서비스까지 제공해드리니 알뜰하게 차량 운행하는 방법으로는 더할 나위 없겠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무료 상담 진행하셔서 프로모션 적용된 최저가 견적을 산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상담부터 계약까지 수수료 없이 진행되니 부담 없이 신청해주세요. 한정적으로 진행되는 프로모션인 만큼 빠르게 재고가 소진될 것으로 보이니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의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프로모션 정보로 찾아올게요.